그래가 중간이야. 오늘 끝장을 내가 뭐라 그냥. 아따, 그래도 밥 먹겠다고 더 꼴등이 제일 먼저 앉아있구만. 이연병을 씹어 먹는 것도 안 되고.
맛있는 냄새.
어여 들어와, 씹어.
예.
오늘도 카레대요.
야, 그냥 좀 닥치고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면 안 되겠냐?
지도 카레를 좋아해요.
빙그레는 어쩜 웃는 것도 빙그레 귀엽노. 그나저나 미안타. 엄마 아 나올 때까지 좀만 참으라. 내 나중에 맛난 거 많이 해줄게.
근데 삼천포가 안 보이네.
집에서 삐삐 와서 전화하러 간 것 같은데요.
별일은 무슨.
걱정 안 해도 된다. 우리 밥 잘 먹고 있다.
아, 내 새끼 같은 새끼 캡처 때 내놓고 내가 탐나서 잠이 안 온다.
아니라노. 할매나 남자친구랑 뜨뜻하게 잘 보내이소. 그 파란 대문집 할아버지 맞지?
아이고, 야, 야, 뭔 소리야. 그만은 너무 지저분해갖고 저번에 진작에 헤어졌다. 이번에는 저 어디고 저 은행나무 집이다.
우리 할매 능력 있네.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그래, 서울에서 기죽지 말고 나쁜 놈들하고 어울리지 말고. 그래하고 너 그래 너 턱이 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. 그 턱을 좀 집어넣고. 농담이가. <laughs> 아무튼 저기 잘 지내 그래.
알았다. 얼른 자라. 내 저녁 먹으러 간대.
그래.
오빠니 확실하지?
당연하지.
군바리들은 위험한데. 내 친구들 진짜 이쁘단 말이다. 강남 아들이라고.
아, 가시나, 걱정하지 말라니까. 다 마살 재벌 2세들이다.
그 오빠 애들 잘생겼나?
오빠가 보자라 했잖아.
불안한데.